켜졌습니다. 예.
방송은?
예, 켰습니다. 아우, 그 룸빵 주소 좀 받아야 해서 말입니다. 예. 여보세요? 나 주소 한 번만 보내주라. 그 룸메이드 룸빵. 카톡으로 한 번만 보내줘. 응? 혹시 오늘 차에서 갈 때 아우 운전해서 형님께서 잡아줄 수 있는지 한번.
어, 예.
예.
그래, 그래, 그래.
예. 잔다리로.
영철이 딸배 16년차 현역임. 어이구. 부럽냐, 메이드 가니까, 이 씨벌놈들아? 어? 가고 싶지? 동생 잘 돌아, 이 씨벌놈들아. 그러면은 메이드 카페 가고, 씨발, 어? 거기 가서 이제, 어? 존나 이 아가씨들 이제 찌찌만.
출발하겠습니다.
어, 가자.
사람 개 많은데? 아, 예약은 안 했는데 혹시 방송하면서.
아, 방송은 가능하신데 여기 있는
네. 네, 저희만 딱 예, 예. 네, 저희 절대만, 예, 저희만 찍겠습니다. 됐습니다, 형님.
ヒーロー様のお帰りです。お帰りなさいませ、ヒーロー様。따라오시면 됩니다. 히로사마는 오카에리데스. 용사님은 밖에서 무시무시한 마물들을 물리치시다가 저희 오마이 왕국에 잠시 쉬러 오시게 되셨는데요. 첫 방문이신 용사님들을 위해 제가 전직 증표를 수여해드릴 건데 혹시 용사님 성함이나 닉네임 있으실까요?
저 미남대현이요.
민, 미남, 미남, 대연, 대현,
미남, 미남, 네. 대현이요. 대현이요. 네.
저 영세민이요.
영세민,
네, 전 영세민.
염, 영세민.
영세민.
저는 악마왕국에서 온 메이드 프로입니다. 이제부터 프로가 오마이의 만찬들을 용사님께 설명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여기 있는 주의사항은 앞에 있는 주의사항이랑 똑같으니까 한 번씩만 읽어주시고요.
네.
여기 저희 드링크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포션 메뉴, 이제 밖에 덥고 꿉꿉하고 많이 오시는데 힘드셨을까봐 저희가 포션을 준비했는데 여기 다양한 체력을 올릴 수 있는 체력 포션도 있고 마나를 올릴 수 있는 마나 포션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저희를 불러주실 때 저기요 여기요는 저희가 알아들을 수 없어요.
박아박아 박아박아 박아줘.
자, 여기만의 주문법을 한번 따라해볼까요? 양손을 쥐고 양볼에다가 대고 냥냥 해주시면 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해볼까요?
Oh my god.
준비되셨나요?
하셔야만 합니다, 영사님. 용기를 내세요.
양양.
맞아요. 그렇게
박아달라고 형철아.
주문해주세요.
<laughs> 현타 왔어. 저 사람 현타 왔어.
어떤 거
아, 알고 들어가면 뭐야 돼, 이거. 아, 양양.
양이라고.
양양.
그
양양, 요거.
태양의 정수? 이거 하나랑요. 각성 포션? 이거 하나랑 그리고 오므라이스. 네, 그리고 추가.
양양양양양양.
네.
알겠습니다.
네, 맛있어지는 주문을 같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고 계실까요?
네?
맛있어지는 주문을 같이 해야 되는데요.
뭔 주문이요?
맛있어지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せーの 하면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뭐해 뭐해 큐 해주시면 돼요.
せーのおいしくなれ.
아, 음식에다?
네.
아.
시작할게요. せーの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뭐해 뭐해 뭐. 예.
맛있게 드세요.
어휴.
잘 저어주세요.
아, 저어주세요.
어이가 없네.
약국 이건.
저희 혹시 원하시는 그림 있으실까요?
그림이요? 아니요. 그냥 이쁜 거 하나 그려주세요.
아, 이쁜 거 하나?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잘 그리는 고양이 그려드릴게요.
눈사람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양이.
이게요?
네. 고양이.
아.
이게 수영.
조졌네, 이거.
오므라이스한테도 맛있어지는 주문을 한번 같이 걸어볼까요?
아, 예. せーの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큐.
뭐해 뭐해
맛있어졌습니다.
어머.
양양.
냥냥.
요거 하나.
이게 저희 나오면 안 돼요.
안 나오면
네?
저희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나와도 되는데.
네, 나와도
나오면 안 돼. 여기 안 나오고.
그거 뭐 허락하시면 나와도 돼요.
아, 저 본인이 허락하면.
네.
이뻐, 이뻐.
아, 이뻐요, 이뻐요.
아, 빨리.
여기서 제일 이뻐요.
카메라 보여요. 제일 이쁜데.
아, 한번 찍어볼까요?
아, 빨리 나와요.
네.
손 내려.
약간 부끄러워가지고.
아, 이뻐, 이뻐. 제일 이뻐. 제일 이뻐, 진짜.
いらっしゃいませ 이거 아니에요?
아, 그건 이제 했지.
아, 했지. 목소리가 막 바로 달라지네요.
아니에요. 아, 저는 타락천사 왕국에서 이토마라고 합니다.
아, 이구나.
네.
이토마, 편조.
아니요.
이토마 제일 이뻐. 1번.
1등. 이토마가 제일 이뻐. 아, 이토마. 야, 이토마가 제일 이뻐. 야, 이토마. 이토마. 이토마 일로 와.
예.
얼굴 한번 나와봐. 아, 이토마 제일 이뻐.
아, 네, 잠깐만요.
이토마 얼굴 제일 이뻐. 이토마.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토마.
No!
아니야.
예. 형님, 카메라 한 번만 잡으시면 되겠습니까? 계산 좀 하고 오겠습니다. 예, 실례하겠습니다.
에?
좋아요, 메이드가.
여기요? 여기 가면 안 돼요. 변태들이에요, 변태들. 여기 방송 중인데 잠깐만 방송 한번 나와. 이모 일로 와! <laughs> 이모!